세안 잘못하면 10년 늙습니다. 세안은 피부관리의 첫 단계이자 가장 중요한 기본입니다. 화장과 먼지가 남아있으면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노화가 빨라집니다. 특히 미세먼지는 모공 깊숙이 들어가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올바른 세안은 피부톤을 맑게 하고 탄력을 지켜줍니다. 첫 번째, 손을 먼저 씻어 균을 제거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풍부한 거품으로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굴리듯 세안하세요. 세 번째, 미지근한 물로 헹궈야 피부 장벽이 손상되지 않습니다. 맨 마지막은 차가운 물로 헹구어주세요. 네 번째, 타월로 문지르지 말고 톡톡 눌러서 물기를 제거합니다. 세안 후 1분 안에 보습을 바로 해줘야 수분 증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결국 좋은 화장품보다 올바른 세안이 더 큰 변화를 만듭니다. 오늘 밤 세안부터 다시 시작해보세요. 피부가 한 달 후 완전히 달라집니다. 반짝반짝이 뷰티 프로젝트 함께 응원해주세요. 빛나는 피부가 계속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